안녕하세요. 자연난원입니다. 오늘은 구월 팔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은 좀 꽃물 개체들 위주로 해서 준비하였습니다. 일 번 황산반 복륜입니다. 전진전진 두 촉으로 황산반 복륜으로 무늬 정말 진하게 잘 들어있습니다. 이 번은 복륜 복색 황위입니다. 삼 번은 남해홍화 홍남파입니다. 촉수도 많고 작도 좋습니다. 사 번은 원 플러스 원 개체로 색두화와 감중투 두 개체 같이 드리겠습니다. 오 번은 끼소심입니다. 요 개체는 꽃대가 하나 벌써 올라와 있습니다. 육 번은 정두화 정동입니다. 칠 번은 주구마 여홍입니다. 팔 번은 복륜입니다. 구 번은 생비량사피입니다. 십 번은 설백복륜 사대부입니다. 일 번 황산반 복륜입니다. 잎장으로 해서 황색의 삼반 복륜으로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전진전진 두 촉이고 이 길이는 십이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. 전진전진 두 촉이고 이 길이는 십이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. 잎장마다 황색으로 이렇게 복륜무늬 진하게 잘 들어있습니다. 가장 전진이 잎장수도 많고 작상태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뿌리 상태도 아주 건강합니다. 뒤쪽으로 벌브 하나 있고 뿌리 깨끗합니다. 새뿌리가 이렇게 다 깔끔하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. 이 개체는 가격 칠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무늬 발색 좋은 황산반 복륜 개체입니다. 엽육도 아주 두텁습니다. 촉수 늘려서 키워볼만한 무늬 발색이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. 이 번 복륜 복색 황위입니다. 복색의 홍복륜 무늬가 짙게 꽃잎 끝으로 물들어서 피는 품종입니다. 화형도 매우 단정하고 예쁜 개체입니다. 촉수는 총 한 촉에 신화 하나도 자마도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길이는 이십에 이 폭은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또한 정말 건강합니다. 뿌리 길이 길고 깨끗합니다. 새뿌리 또한 잘 내리고 있습니다. 황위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엽성 좋고 잎장도 이렇게 다 넓고 깔끔합니다. 삼 번 남해홍화 홍남파입니다. 일명 불타는 홍화로 불리우는 남해홍화 개체입니다. 단정한 화형에 합판 전체에 짙게 물이 드는 적홍색이 아주 일품인 개체입니다. 촉수 총 두 촉이고 양쪽으로 신화가 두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신화까지 포함 네 촉입니다. 이 길이는 십칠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. 작 상태는 잎장도 넓고 이렇게 깔끔합니다. 요 끝에 뭐 한두, 이 끝에 살짝 다 들어간 데미지 몇 개 있는 거 말고는 전체적으로는 작 좋습니다.
뿌리 상태 또한 생장점 잘 살아있습니다. 다나가 있긴 하지만 무른 뿌리 아니고 다 단단한 뿌리들입니다. 생장점 잘, 잘 살아있습니다. 이 개체는 가격 칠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촉수다, 촉수도 많아서 꽃은, 꽃도 금방 보실 수 있는 작 되겠습니다. 양쪽 신화 뿌리 또한 지금 뿌리가 잘 내려오고 있는 중입니다. 사 번은 원 플러스 원 개체입니다. 색두화와 감중투입니다. 먼저 색두화입니다. 정말 힘있게 쭉 곧게 뻗어 있습니다. 엽이 전형적인 두화목 변을 하고 있습니다. 잎끝 잘 오가져 있고 힘있게 쭉 잘 뻗어 있습니다. 이 개체는 캡처리 여부에 따라서 색도 조금 들어서 피는 색두화 종자라고 합니다. 촉수 총 세 촉이고 잎 길이는 이십이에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. 뿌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새뿌리가 이렇게 잘 내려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 개체와 감중투 같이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촉수 네 촉이고 잎 길이는 십구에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. 잎장마다 감중투로 무늬발색 잘 되어 있습니다. 좀 뒷잎장에 잎끝 잘린 데미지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잎장은 이렇게 깨끗합니다. 뿌리 상태 또한 길이 길고 깔끔합니다. 두 개체 같이 해서 가격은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 번 끼소심입니다. 일반 소심 꽃보다 캡처리 여부에 따라서 조금 색이 연노랑빛으로 들어서 피는 끼소심 개체입니다. 근데 요 개체는 벌써 이제 꽃대가 요만큼이나 올라와 버렸습니다. 꽃대가 너무 빨리 올라오는 바람에 이미 녹이 다 차버렸습니다. 요런 개체들은 조기 차광 잘해서 색이 조금 나게 해줘야 되는데 이미 녹이 차서 그냥 소심으로 필 것으로 보입니다. 그 종자는 끼소심으로 제가 구입을 해서 키우고 있던 개체입니다. 엽성 정말 까랑까랑한 엽입니다. 뿌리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. 뿌리 몇 가닥 정리한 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뿌리 깨끗합니다. 가격은 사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내년에 꼭 조기 차광 잘하셔서 색이 끼소심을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. 육 번 정두화 정동입니다. 한국 춘란 두화를 대표하는 품종 중, 품종 중에 한 개체로 정두화의 전형적인 형태를 정말 잘 보여주는 아주 명품 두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. 촉수총 두 촉입니다. 이 길이는 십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도 건강합니다. 뿌리 요렇게 깨끗합니다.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뿌리 상태 좋습니다. 전진 전진 두 촉이고 뒤쪽에 조금 이렇게 타 들어간 데미지 있긴 하지만 종자성이 좋은 개체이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. 가격은 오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
칠 번 주금화 여홍입니다. 선명한 주금빛이 꽃잎 전체에 잘 들어서 피는 품종입니다. 화형 또한 단정하고 예쁘면서 흔하지 않은 종자입니다. 촉수는 총 네 촉입니다. 이 길이는 이십에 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. 좀 구조가 이렇게 안 이쁘게 나왔습니다. 좀 모촉에서 뭐 이렇게 전진, 요 밑달린 전진해가지고 좀 구조는 예쁘게 빠지진 않았습니다. 그래도 엽은 다 아주 건강합니다. 완, 정말 까랑까랑한 엽성에 이렇게 상작입니다. 모촉은 완전 상작입니다. 잎장수 많고 엽성 좋고 엽 자체는 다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이렇게 엽은 다 잘 빠졌습니다. 뿌리 상태가 조금 타나갔긴 하지만은 다 무른 뿌리는 아니들, 무른 뿌리들은 아닙니다. 무른 뿌리 아니고 전진으로 해서 또 새 뿌리가 잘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배양하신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만한 뿌리입니다. 이 개체는 가격 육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팔 번 복륜입니다. 촉수 한 촉에 뒤쪽에 쫑대 하나 있습니다. 이 길이는 십이에 이 폭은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. 정말 엽성 좋은 개체입니다. 이렇게 목대 굵고 엽성 좋고 복륜 무늬 또한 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잎장마다 복륜 무늬 잘 들어 뿌리 괜찮습니다. 이 개체는 가격 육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이렇게 후육의 엽에 복륜 무늬 이렇게 잘 들어서 피는 개체입니다. 구 번 생비량 사피입니다. 경남 생비량 지역에서 나는 아주 유명한 사피 개체입니다. 촉수 총 세 촉입니다. 이 길이는 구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. 이 개체는 이렇게 전진으로 해서 이렇게 사피 무늬가 좀 약하지만 약하게 들어있습니다. 생비량 사피는 무늬 발색만 잘 시키시면 정말 화려한 사피 개체입니다. 그래도 뿌리는 정말 건강합니다. 뿌리 건강하기 때문에 비료질 잘 하셔서 요 색만 잘 내시면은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. 종자, 종자 자체는 사피 무늬가 아주 화려한 개체입니다. 십 번 설백복륜 사대부입니다. 촉수 총 세 촉이고 이 길이는 십오에 이 폭은 영 점 오까지 나옵니다. 양쪽 전진 전진촉이 자기 상당히 좋게 잘, 잘 나왔습니다. 뒤촉 대비 무늬 발색 또한 정말 설백색으로 진하게 잘 들어져서 올라왔습니다. 옆 색감도 좋고 복륜, 복륜 무늬 또한 새하얀 설백색으로 이렇게나 무늬 발색이 좋게 잘 들어서 올라왔습니다. 뿌리는 이렇게 깔끔한 뿌리입니다. 뿌리 건강하고 양쪽 양쪽 전진이 이렇게나 무늬가 다 잘 들어서 올라왔습니다.
사대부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가격은 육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촉수 늘려서 멋진 꽃도 피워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 주 한 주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.